개복치는 그 별명이긴 한데 잘 놀래요. 겁이 많아가지고 엄청 겁이 많아요.
그냥 벽인가? 하지 마요 진짜. 우리 이러지 마요 진짜로. 아 진짜 하지 마. 왜? 와, 인간적으로 너무 어두운 거. 아! 아 깜짝이야. 아 깜짝이야. 여기 너무 어두운데? 후레쉬 좀만 주면 안 돼요? 거기 사람 있잖아요. 다 알아요. 와! 들어오지 마! 오지 마! 어, 뭐야, 왜 거기, 거기 있어요? 와! 하이파이브. 짠. 하이파이브. 짠. 하, 하. 여기도 분명 있다, 여기도. 여기도 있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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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 해야 돼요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왜? 무섭게 하지 마요. 지금 따라오지 마요. 하지 말았어요. 들어가요. 아! 들어가요. 아! 들어가요. 아, 들어가. 아, 별거 아니네. 뭐야? 끝이야? 움직이지 마요. 팔, 팔 움직이지 마요. <laughs> 야, 이상해, 여기. 이상해. 사람이야. 사람이야, 이거. 여기 이상해. 움직이지 마. 움직이지 마요.
아니야, 이러지 마. 이러지 마요. 이러지 마요. 나 진짜 싫어요. 이거 사람이네. 아, 진짜 사람이네 이거. 아, 왜 이러는 거야?
Make some noise! 아, 노래 끝났네.
아, 어, 끄셨어?
끝났구나. 어, 원래
저희 노래 안 끝났어요.
끝났나 하셨나 보다.
어, 여기까지만 아. 듣는 건가 봐.
어, 깜짝이야.
아, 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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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.
아우, 덥다, 더워 이제.
어, 덥다 이제. 막 추웠는데.
먹어볼게.
내가 조슈아랑 다녀봤거든? 아, 윤정한이랑 만만치 비슷하더라.
야, 원래 친구는 뭐 말했잖아. 최승철도 똑같아.
야, 야, 나는 최승철이라 부르냐.
원래 친구는 친구끼리 하는 거야. <laughs> 원래 친구끼리는 다 그런 거야.
알겠다, 윤정아.
어, 알겠다, 윤정아.
멤버들이
최승철이라고 부르면 왜 섭섭하나요?
아, 아 무슨 느낌인지 아는데.
아, 어, 나는 뭔가 그 성, 성이 붙으면
아, 맞아.
뭐랄까 되게 정이 없,
정, 무정하죠. 되게 정이 없고 되게 뭐랄까 정이 없어 보여 그냥.
정이 없어 보여. 어.
정이 없어 보여. 이, 이게 마이크 들어가는 건 아니죠? 아, 다행이다.
어, 약간 이 어, 느낌.
네, 깜짝이야. 네.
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그냥 다정하게 불러줬으면 하는 마음에.
네.
<laughs> 어, 진짜 되게 어려워.
스, 승철이 형 이렇게. 어, 승철이 형 뭐야?
<laughs> 왜, 왜 내 본명이야.
어, 어, 승철이 형은 진짜.
<laughs>
그러면 하나만 더 뽑아주시면.
승관이지.
네.
승관이. 진짜 힘들겠다 근데. 힘드시죠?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?
와, 깜짝이야! 와, 깜짝이야!
그러지 마요 진짜. 펜도 이것도 안 따주고. 저 태권도 했어요. 약간 어, 집에 정말 애교가 많은 막내 딸처럼 컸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쿱스 왕자인데요. 저에게 달콤이 귀요미 달달구리한 똥따땅 하나 주세요. 똥따땅 하나 주세요. 쿱스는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여기 신당동 촬영 중인데 떡볶이 너무 매워. 혓바닥이 아야했어.
알잖아 어차피